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남들을 힘들게 하고 남들 괴롭히고 남들을 모함하고 남들에게 악하게 굴면 그 사람의 인생이 절대로 좋아질 수 없다. 그 사람의 인생의 말로가 매우 비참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인과응보, 권선징악을 더욱더 믿게 됩니다. 어떤 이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아니야, 남들 괴롭히고 남들 쥐어짜고 남들에게 악랄하게 한 사람들이 더 잘 살더라. 그런 사람들이 더 돈 많이 벌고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남들에게 더 대접받고 인정받더라. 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과연 그 말이 맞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의 진가는, 진짜 면모는 드러나더라고요. 잠시 잠깐 다른 사람들에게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좋게 평가받을 수 있고, 야, 저 사람 대단하네, 열정적이네, 열심히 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근데 남들을 동기부여하고 남들이 스스로 열심히 하겠다라고 생각해서 분발하고 노력하는 것과 억지로 강요해서 하기 싫은데 계속 쥐어짜서 하는 건 오래 가기 어렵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게 좋을지, 어떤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좀 진지하게 멀리 내다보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누구나 다 인정받고 싶어하고 자신을 알아주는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바쳐 뭔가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 얘기들이 많죠. 정말 나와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좋다, 그래서 내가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어떻습니까? 나도 모르게 긍정의 생각들이 생기고 내가 좀 더 분발해야 되겠고, 남들에게 내가 도움이 되어야 되겠고, 내가 좀 더 열심히 살아야지, 좀 더 힘내봐야지, 잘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게 되죠. 근데 억눌러서 짓눌러서 누군가의 괴롭힘 때문에 마지못해 하면 하면서도 매우 괴롭죠. 매우 힘들어 하더라는 겁니다. 그걸 우리는 잘 구분해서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상 모든 일들을 우리가 신나게 재밌게 즐겁게 할 수는 없죠. 하지만 그 쉽지 않은 일을 우리는 하면서 나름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자신의 가치, 자신의 의미를 찾으려 합니다. 그런데 가스라이팅 당하고 괴롭힘 당하고 뒤에서 음해하는 소리를 들으면 되게 힘이 빠지죠. 하고 싶지 않죠. 그러면 개인에게도 마이너스고 조직에게도 마이너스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같이 마이너스더라는 겁니다. 그걸 잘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지금은 아니지만 예전에 이제 같이 일하는 이제 많은 사람들로부터 시기 질투 뭐 이런 것들을 받았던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 스스로를 되돌아보면 제 윗사람들에게 그닥 잘하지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입 바른 소리도 잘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또 그래 왔었고, 또 지금의 생각, 지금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부끄럽기도 하고, 예, 그들에게 미안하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고, 이제 그러지 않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생각하는 건 제가 남들에게 짓누르고 좀 악착같이 하고 나쁘게 하고 뭐 쪼아대고 그래서 뭔가를 얻고 싶다, 뭔가 나의 이 바람을, 내 희망하는 것들을 이뤄내겠다, 이런 생각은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싶은 마음 추호도 없고요. 뭔가 일이 생겨서 어떠한 것들을 극복해야 되고 뭔가를 만들어 가야 된다라고 하면 남보다 내가 좀 더 하면 되지 않나, 내가 좀 더 희생하고 내가 좀 더 땀 흘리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런 마음을 누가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왜 몰라주냐, 뭐 이런 것들 없습니다. 그냥 내가 내 스스로를 되돌아봤을 때 부끄럽지 않느냐, 열심히 했냐, 최선을 다했느냐 라고 물었을 때 그래, 최선을 다했다, 나 후회 없다, 이러면 충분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런 생각으로, 그런 마음으로, 그런 각오로 지내보려 합니다. 누구에게나 살아가다 보면 난관도 있고 위기도 있고 어려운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의 것들이 있죠. 근데 이제 우리는 그런 것들을 또 극복하고 견디고 이겨내며 또 살아갑니다. 좋은 일도 지나가고 나쁜 일도 지나가고, 안타깝지만 좋은 사람도 또 인연이 다해서 떠나게 되고, 나쁜 사람도 아, 저 인간만 없어지면 좀 정말 좋아지겠는데 라고 생각하고 또 기다리면, 또 두고 보면 또 그 인간이 또 사라지기도 하더라고요. 누가 뒤에서 모함해서 그 인간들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자기가 자기 발등 찍어서 그렇게 사라지더라는 겁니다. 참 희한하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모든 것들이 그렇게 딱딱 맞아 떨어지진 않지만 대체로 그래도 흘러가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말이죠. 누가 뭐라 해도 남들에게 원망 사지 않으려고 애쓰고 남을 비방하거나 남들을 괴롭히거나 남들을 이용해 먹으려고 뒤통수치려고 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삶이 좀 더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있어서 어떻게 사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곰곰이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스스로 길을 만들어가는 게 제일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남들 괴롭히고 남들 등에 칼 꽂고 뒤에서 뒷담화하고 뒤에서 욕하고 비방하고 갈라치기하고 그러면요, 그게 다 부메랑처럼 자기 자신에게 돌아오더라는 겁니다. 세상 만사 그렇더라. 그러니 남들에게 악랄하게 굴고 남들을 괴롭혀서 자기의 것을 만들려고 하지 말자라는 겁니다. 손해는 남들한테 떠넘기고 이익은 다 전부 다 자기가 갖겠다. 이러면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어느 시점이 지나면 다 드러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전부 다 손해만 계속 보고 있는 바보 덩신이 아니다. 어느 시점이 되면 뒤집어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어떻게 일해야 될까? 어떻게 내가 나의 삶을 채워나갈 것인가? 그에 대한 고민, 걱정, 생각이 다들 많으실 겁니다. 저도 많고요. 누가 뭐라 해도 자신의 인생을 누가 만들어갑니까? 자기 자신이 만들어간다. 그리고 그러는 중에 부지런히 우직하게 좀 더 살아가서 살아가며 괜찮아지게 만들면 그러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잘 다듬어 나가야죠. 잘 헤쳐나가야죠. 누가 뭐라 해도 지금의 이 힘들고 어려운 시국을, 난국을 반드시 분명히 헤쳐나갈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해보자고요. 스스로를 믿고 스스로 우직하게 앞으로 나아가면 그러면 자신의 것을 만들어낼 수 있다. 자기만의 시간을 맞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늦을 수 있고 더 늦을 수 있고 아무도 인정해 주지 않을 수도 있다. 그렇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말자. 우직하게 앞으로 또 앞으로 나아가 보자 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길이 여러 갈래가 있고 우리는 그 길 중에 하나를 택해서 전진하고 있는 중입니다. 가보자고요. 해보자고요. 만들어내 보자고요. 대신에 절대로 남들을 갈아서, 남들을 괴롭혀서, 남들 뒤통수 쳐서, 남들 팔 비틀어서 내가 원하는 걸 얻는 건 정말 나쁜 짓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당장의 요행으로 돈을 벌고 성과를 낸다 하더라도 그건 절대로 이로운 방법이 아니다. 나에게나 타인에게나 우리 모두에게 좋은 방법이 아니니 절대로 그러지 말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남을 배려하고 위하고 힘내서 일할 수 있게끔 도와주면 그게 다 자기에게로 되돌아온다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